야, 알리 제품도 언박싱을 해야 돼? 아씨. <laughs> 아, 이렇게 배송을 하면 오다가 안 뽑아지나?
와, 포장 상태가 왜 이렇게
포장이 진짜, 아, 싼 게 그렇지 뭐. 그래도 뭐 조립 한번 해보자. 이게 예초기인데 얘들 어떻게 이렇게 보내냐? 이건 날 바퀴고, 이건 뭐 충전기인가 보네. 이 배터리는 두 개 주문했고.
몇 시간 사용하셨어?
아, <laughs> 이 뭐 설명서 조립 뭐 그런 것도 없나? 맞아, 이게 이게 부러진 거 아니야 이거?
위에 있네.
아, 있네. 아, 핸드폰을 봐야겠다. 설명서 있긴 있다. 설치 첫 번째 형태. 뭐 난 힘이 없나? 음, 쉽게 열리네. 자, 이걸 뺀다. 빼면 이렇게 놓는다. 끼운다. 음? 하, 플라스틱. 뭐 까만 게 있네.
아, 거기 있다.
야, 이건 뭐, 씨, 설명서 색깔 보고 판단해야 돼. 아, 여기다가 됐어. 이걸 처음으로 써볼까? 앞뒤가 같지? 앞뒤가 똑같은.
그건 플라스틱이야?
응.
아, 아, 쇠날도 있어?
이거 쓰잖아.
쇠날이 제일 세긴 하겠다.
예, 이거.
아,
이걸 얹고 하네. 됐고. 마셔놓고. 됐고.
택배로 보낼 때 걔들 포장을, 포장을 다 해가지고 와야지.
아, 이거 막 집어 던지고 다 할 텐데, 이걸, 와, 야, 진짜 이거 안 깨지고 온 게 용하다.
이 플라스틱인데 이게 다 깨지지. 그래. 얼마에 샀지?
사만 팔천 원인가?
아,
응. 배터리를 왜 안 눌러주지?
우와.
어, 아, 이게 안전장치구나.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어.
이래야 작동하는구나. 어, 맞네. 위험하니까. 보자. 풀이 과연 잘릴지. 내돈내산 알리발 예초기.
알리로 실패한 거 있어?
분무기.
아, 우와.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거.
안경 쓰는 사람한테는 좋겠다.
안경을 쓰고 이걸 할 수 있으니까 좋지.
조심해, 돌 튀고 그럴 수 있어. <laughs> 우와,
우와, 나름 뭐 그냥 쓸만한데?
잘 되는데? 아, 너무 좋다.
우와, 괜찮은데? 그냥 간단히 쓰기에는.
어, 괜찮다. 힘이 좋은데?
아, 이게 안전을 위해서긴 하지만 여기를 누르고 여기를 눌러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손가락이 좀 아픈 단점이 있고, 나머지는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
아, 아,
잔디엣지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자고.
어.
잔디는 조금 보자.
그 정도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잘 되네.
음, 음,
요렇게 한 줄만 엄청,
음, 괜찮아.
음,
여기 좀 지나간 자리는 쫙 깎였네.
어, 그렇게 지금 한 줄이 이렇게 됐어.
어, 벽 쪽으로 한번 해볼까?
와,
처음 써서 그렇지, 요령이 생기면.
이 정도면 됐지 뭐.
응. 일단 써보니까 가볍고 생각보다 힘이 좋고 우선 좋아. 근데 이제 내구성이 문제겠지. 오래 쓸 수 있느냐.
음,
근데 사실 뭐, <laughs> 뭐 이게 사만 팔천인가 주고 사가지고 뭐 이 정도면, 아, 내가 홍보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슨 마동석도 아니고 내가 뭐 탕웨이도 아니고 빨리 내가 광고할 건 없는데 가성비로는 괜찮다.
음. 음, 음.
우선은 아, 벌써, 벌써 쓰러질 것 같아. 응, 더운데 벌써 쓰러질 것 같아.
우리 한 일주일 썼나, 그거? 알리에서 사서?
이거?
어,
보자. 제초 작업 두 번 하고 잔디 한 번 깎고 지금 네 번째 열흘.
어. 써보니까 어때?
가볍고 좋아. 뭐 잘 들고.
음, 음,
근데 문제는 뭐 얼마나 내구성이 따라주냐지.
음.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아?
쓰는 데는 너트, 하나 와샤. 근데 보면 벌써 이 플라스틱 볼록 튀어나와야 되는 부분이 마모가 되거든.
아, 아.
응. 이런 게 단점이야.
근데 이거 소모품이야?
다행히 그게 요거를 알리에 소모품으로 팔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추가 주문을 해놓긴 했는데 번거롭잖아 사실.
어, 어.
근데 이게 좀 비싼 돈을 주고 음, 국산품을 사고 이러면은 아마 이게 쇠로 돼 있을 거라고.
아, 아, 맞네. 이게 다, 어, 음.
나도 지금 스테인리스로 된 것도 하나 시켰거든.
있어, 알리?
응, 있어.
아,
칠천 얼마나 주고 있는데 그것도 하나 시키고 이 플라스틱도 혹시나 해서 하나 시켜봤는데 요것도 요것도 다 팔아.
응, 응. 음, 아,
근데 이게 아예 이제 제대로 스텐이나 이렇게 좋은 금속 형태로 나왔으면, 근데 모르고 있으면 이게 딱 이렇게 안 걸리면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푸, 어, 풀릴 수도 있고 하니까 안전에도 살짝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아무튼 싸고 좋은 게 있겠어.
음, 음. 아, 그렇지. 그, 그 모양이구나.
그러니까 간단하게 집에서 좁은 지역을 이렇게 뭐 풀을 좀 없앤다거나 뭐 잔디 다듬는다거나 그럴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막 큰 작업을 할 때는 내가 봤을 때는 제대로 된 걸 구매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지금까지 쓰는 데는 좋아. 가볍고.
음,
근데 이제 이런 부품 교환에 문제가 있고. 근데 이제 이게 그렇다면 사실 여기 다 약간 좀 내구성에는 어설프다는 거지. 그겠지.
그렇지.
음, 그래서 얼마나 쓸 수 있냐, 그게 문제인 것 같아. 배터리는 뭐 두 개 사놔서 힘은 좋은 것 같고.
원래 올 때 배터리가 두 개 와?
아니, 내가 두 개 시켰어.
아, 추가 주문.
응.